오늘은 인류 역사상 가장 슬픈 이야기입니다. 아담과 하와를 이 에덴에서 이제 소위 말하는 쫓아내신 아주 슬픈 사건이죠. 근데 쫓아낸 이유가 무엇이냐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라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언제나 우리를 어, 우리의 형상을 본받아 또 어, 언제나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는데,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에 하나같이 되었으니, 선과 악의 기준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이제 이루어져서 성부, 성자, 성령은 선악을 아는 일을 언제나 하나로 역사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에게 유혹받지 않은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 인간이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의 나무의 실과를 따먹은 이후에 인간의 타락은 성부, 성자, 성령 우리라고 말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선악에 대한 기준과 사람이 생각하는 선악에 대한 기준이 부딪혔다는 거죠. 왜냐하면 마귀에게 유혹받아서 하나님의 말씀, 삼위일체 하나님의 선포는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만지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죽을까 하노라 라는 이, 이 말씀을 바꿔서 왜곡해서 그 말씀이 자기의 기준이 되게 한 것 때문에 부딪힌 겁니다. 부딪혀서 쫓아내서 어, 함께 살지 못하게 된 거죠. 그런데 예, 슬픈 어, 인류 역사상 가장 슬픈 역사지만 또 하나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소망의 사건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여러분, 이 영생에 대한 비밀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을 통해서 언제나 하나님께 대적해내는 그런 판단과 비판을 가지고 영원히 살면 이 인간에 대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길이 영원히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인간은 언제나 하나님께 대적하는 일들을 벌어지고 마귀에게 끊임없이 마귀와 소통하는 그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이제 그룹들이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이 아담과 하와가 가장 큰 어, 판단이 뭐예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여러분, 모든 짐승은 벌거벗었다고 부끄러워하는 것이 짐승이 하나도 없습니다. 뭐 하늘의 짐승이나 땅 아래 바다의 짐승이나 아니면 어떤 것도 자기 스스로 옷을 지어서 어, 벌거벗은 것이 부끄럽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인간도 그랬다는 것이죠. 근데 인간이, 인간이 갖는 어떤 그 사건을 통해서 이 선악을 알게 한 다음에 실과를 따먹는 사건을 통해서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누가 너에게 벌거벗은 것을 알게 했느냐 이렇게 물으셨고, 또 두려워하여 숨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벗어서 두려워서 숨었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그런 벌거벗음. 아, 하나님은 이것을 말씀을 이제 어겼으니까 정녕 죽으리라 해서 우리가 죽을 거야 라는 죽음에 대한 판단, 그리고 벗은 것에 대한 판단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숨어버렸다는 것이죠. 근데 이 숨을 숨어서 내보내시는데 이 그 여호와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 쫓아내기 전에 에덴에서 피 흘렸다는 거죠. 하나님의 창조적인 동물에 대한 가치를 이제 생각해서 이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우니 벌거벗은 것을 어, 나타내 에, 부끄럽지 않게 하시려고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에덴에서 쫓아내신 겁니다. 근데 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징계가 가장 무서운 형벌이시죠. 종령 죽으리라. 근데 이 징계가 무서운 형벌이지만 징계는 가장 위대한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징계를 통해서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제가 이야기한 적도 있는데 요새는 그런 그 광고가 없어졌어요. 근데 어린아이가 어머니 말을 안 듣고 막 이제 그러니까 막 야단을 칩니다. 막 야단을 치고 그러고 나서 아이가 눈물 뚝뚝 흘리면서 엄마한테 잘못했다고 그러니까 이거 먹어 그러면서 서유 우유를 먹였는데 서울우유. 전 그걸 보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게 징계받는 게 두려운 것이 아니라 징계를 통해서 뭘 하는 거냐? 잘못했습니다. 용서를 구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징계는 우리에게 아주 하나님의 무지무지한 큰 사랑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징계를 통해서 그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거거든요. 부모가 이야기할 때도 너 잘못했다 그래. 그러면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또 앞으로 또 한 번만 더 그러면 혼난다. 그리고 징계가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잘못했다 안 그러면 계속 뭐 잘못했다 그래, 잘못했다 그래. 그리고 그 잘못했다는 말이 끝나기, 끝날 때까지 징계가 계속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징계는 저주가 아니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인데 그 징계를 통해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가 같이 되었으니 이 에덴 동산에서 땀을 흘려야 이제 갈게 할 것이다. 그래서 죄를 졌으니까 네가 땀을 흘려야 이 모든 것들을 먹을 것이다. 땀을 흘리는 것이 징계지만 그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어, 감춰졌던 열매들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죠. 그 징계를 행하지 않으면 열매가 없다는 것이죠. 굶어서 그냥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징계를 통해서 땀을 흘리면 열매를 먹, 먹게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셔서 그 죄진 상태로 영원히 사는 영생을 막으신 것. 생명나무에 못 가게 한 게 저주가 아니고 언제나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그 모든 길을 다 예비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셨지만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혀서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그 짐승의 가죽옷으로 그 벌거벗음을 가려주신 하나님의 은혜, 벗었으나 하나님께로 이제 나와서 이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몸으로 만들어 주신 것, 그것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먹은 것을 이제 가려주신 것이죠. 선악에 대한 판단이 없어지게 하신 것. 그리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그 땀을 흘려서 징계를 주, 땀을 흘리는 징계를 주셨지만 그 땀을 흘림으로 인해서 징계가 용서받고 열매를 얻게 하시는 것. 그리고 생명나무의 길로 가서 영원히 죄악 가운데 그 용서받지 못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용서받은 것을 통해서 생명나무의 길을 막으시고 영생의 그 죄악된 영생의 길을 행하지 않게 하신 것. 이것이 가장 슬픈 사건이지만 또 역, 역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크신 용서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무엇인가요? 주님, 내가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선과 악에 대한 판단으로 계속해서 우상을 만드는 거거든요. 바벨탑의 우상, 인간이 만들어 먹고 이게 하나님이야 라고 결정하는 악에 대한 판단. 그러니까 모든 우상을 만드는 것이 선악에 대한 판단인데, 우리가 회개하면 천국이 가까워지는 게 무엇이냐? 하늘문이 열리는 것이 회개라는 것인데, 첫 번째 이 회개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내 인생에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을 행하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는 땀을 흘려서 열매를 맺는데, 하나님 땀을 흘렸는데 아 이거는 안 될 거야, 이건 될 거야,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땀을 흘리면 반드시 열매를 주시는 그 먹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함이 돌짝밭이라도, 내게 있는 것이 길가라 할지라도, 내게 있는 것이 가시덤불이라도, 이게 다 회개하지 않은 모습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회개하면 가시덤불을 제끼고 길가의 것들을 또 이제 해서 전부 다 땅을 기경하는 거죠. 기경. 다 땀을 흘려서 땀을 다 하면 돌짝밭도 이제 돌을 골라내고 씨를 심고, 가시덤불도 가시를 골라내고 씨를 심고, 그리고 길가도 이제 기경해서 씨를 심으면 씨는 언제나 다 좋은 거라는 거죠. 좋은데 무엇이 문제라고요? 땅이 문제죠. 왜? 땀을 흘리지 않은 땅은 좋은 씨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좋은 씨를 언제나 심는 회개만 있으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시느니라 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모든 마귀에게 인생의 천국의 모든 것들을 빼앗겼지만 회개하면 너 땀을 흘리는 그것을 통해서 씨는 언제나 좋은 것을 가지고 이제 내가 주니까 좋은 씨를 잘 심어서 거기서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되는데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열매를 거두게 될 거야. 땀을 흘리는 것에 대한 회개를 했더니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것을 통해서 반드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영원한, 영원한 생명이 하나님 앞에 속해져 있는데 회개했더니 무엇을 회개했나요? 하나님, 이 주의 말씀을 어긴 것을 회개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생명나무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생명나무의 길을 누구로 인해서 열어주셨냐? 영원히 징계받으신 나를 대신해서 영원히 징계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영생을 얻었고, 그 영생을 얻은 사람이 천국 가면 천국에 이 에덴의 모든 하나님의 징계 역사를 풀어주셔서, 누구 때문에요? 예수님 때문에 풀어주셔서 그 앞에 가면 이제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고, 또 회개하지 않은 것들은 세마포 옷을 빠른 것처럼 회개해서 아주 깨끗한 하나님의 회개를 통해서 깨끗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이제 씻김받은 세마포 옷을 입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아가면 주님이 그 성령의 불로 이 생명나무의 불을 이제 걷어내시고 길을 내셔서 화염검이 있는 그 길을 다 걷어내시고 불은 불로 어, 끄는 것처럼 그 화염검보다 더 강력한 성령의 불로 그것을 물리치고 나아가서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고 회개한 영생한, 이제는 죄가 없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완전히 회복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용서 받고 성령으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돼서 이제는 하나님 아버지 성부 성자 성령과 동일한 선한 것만 생각하는 것을 통해서 생명나무를 먹게 하고, 그리고 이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하시는 그 약속이 지금 이 말씀 속에 더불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징계가 아주 우리에게는 어, 슬프고 고난스러운 것 같지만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용서를 하시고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되었다 하는 것임을 여러분들이 꼭 믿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그 그러면 왜 주님이 생명나무를 안 먹으면 어, 천국에 못 들어가냐? 그게 아니라 생명나무를 주신 이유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때문에 그렇거든요. 생명나무를 나무의 실과를 따먹어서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을 하나님처럼 기준을 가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다른 선과 악의 기준을 가졌으므로 거기에 가지 못하도록 화염검, 불칼을 두어서 화염검을 두어서 못 가게 막아놓으셔서 절대로 그 안에 들어갈 수 없게 하신 거예요. 왜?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의 판단이 달라진 것인데 하나님과 싸움을 갖게 되니까. 근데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죄에 대한 징계를 예수님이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깨끗해졌다는 거죠. 깨끗해진 상태에서 성령을 받았으니, 여러분 성령을 받았는데도 자꾸 우리가 악으로 향하고 또 하나님의 그 선함을 향해서 두 가지가 우리 안에서 늘 싸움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 내 육은 날마다 악을 향해 죄를 향해 걸어가고 내 영은 날마다 하나님을 향하는도다. 이렇게 해서 영과 육이 계속 싸움을 갖는다는 거죠. 여러분 이, 이, 이 육신이 갖는 죄악이라는 것은 뭐 인간이 갖는 술 취함과 방탕함과 이런 죄악을 의미하는 부분도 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죄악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자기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메시아가 아니다. 이게 무서운 죄거든요. 예수님 메시아 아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다른 메시아들을 세워야 되고 아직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는 것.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오지 않았다라고 하나님의 메시아를 안 믿고, 다른 모든 이방인들은 메시아가 예수냐, 왜, 왜 예수님이 왜 메시아냐, 그리고 다른 우상들을 다 세워놓고 그것들에게 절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죄를 향해서 간다는 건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이 내게 있어서 이제 바벨탑도 내가 만들고 신도 하나님도 내가 만들고 금송아지 만들면서 하나님이라 말하고 그런 일들을 이 육신이 갖고 있으니까 날마다 행한다는 거예요. 왜? 내가 옳다라고 생각, 내가 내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우상을 향해 가는데 내 영은 날마다 하나님을 향한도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용서하시고 나서 이제는 그 주님의 세마포를 입는 순간에 이제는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신 것으로 인해서 죄악이 없는 몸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판단이 하나님 한, 한 분에게만 있는데 이제는 그 안에 들어가서 영생의 생명나무를 따먹어서 이제는 악한 생각들을 완전히 없애버리고, 그리고 그 천국에서는 악한 생각이 틈타지 못하는 일들을 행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생명나무의 실과를 막아놨다가 열어서 먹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께로 올라갔어요. 하나님 보좌 앞에서 마귀가 얘기하기도 하고 욥기를 보면, 그리고 사람에게 유혹하기도 했는데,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이제 마귀는 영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그 안에 들어갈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는 사람이 선과 악에 대한 판단의 기준을 가졌으니까 그 안에 들어가면 또 마귀처럼 선과 악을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자꾸 삼위일체 하나님과 싸움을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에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가능성 때문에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문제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완전히 단절하게 하시는 그늘을 통해서 세마포를 입히시고 생명나무를 통해서 악은 절대로 엄습하지 못하고 영생을 얻게 하시는 그 비밀을 통해서 이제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거기에 금과 같이 또 보석과 같이 연결이 있는 창조의 그 네 개의 강 속에서 일어난 모든 풍성한 그 삶이 완벽하게 회복되어서 이제는 생명나무를 통해서 그 안에 영원히 주님 만든 그림자도 없고, 그리고 그 어린 양의 통치 속에서 이제 어두움이 절대로 마귀가 들어오지 못하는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여주고 계신데, 그 약속이 오늘 이 본문에 대한 약속이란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약속이 보장되어 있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 보장을, 보장을 누, 누릴 수 있는 것이 뭡니까? 회개라는 것이죠. 여러분 잘못할 수 있어요. 잘못할 수 있어요. 잘못하면 또 회개하고 또 도전하다가 무너지면 또 회개하고 또 도전하고 또 무너지면 또 도전하고, 그러면서 끊임없이 우리가 이 선과 악에 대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끊임없이 회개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는 그 은혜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그리고 모든 역사를 있어서 회개하면 또 주님이 용서하시고, 또 잘못했으면 회개하면 또 용서하시고, 또 다시 실천하다 실패하면 또 회개하면 용서하시고, 그러다가 주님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주님 앞에 갔을 때 세마포를 입으시고 생명나무를 주셔서 먹게 하시고, 이제는 회개가 없는 선만을 생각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원한 천국에서 삶을 누리게 하시는 걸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는 순간마다 이 에덴의 복을 누리는 거예요. 또 실패하면 거기서 막 세상 사람들 속에서 막 어지럽게 살다가 회개하면 땀 흘리는 걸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시는 것이죠. 또 실패하면 또 그렇게 어지럽게 살다가 회개하면 또 땀을 흘리면 열매 맺게. 땀 흘린다고 다 열매 맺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회개를 통해서 땀을 흘리고 만나는 것, 행하는 것, 또 이제 모든 것들을 다 기경해서 좋은 씨, 하나님의 말씀의 씨를 내가 실천해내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회개라는 것을 통해서 천국의 삶을 보장하고 있다는 걸 꼭 믿으시고, 그 약속에 대한 모든 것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예비해 놓으셨고, 그렇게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축복을 예수님이 약속하시고 너희 믿어라 라고 선언하신 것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회개를 통한 천국을 경험하고 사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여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지 못한 걸 또 회개하고, 실패하면 또 회개하고, 안 되면 또 회개하고, 그렇게 회개하면서 모든 것을 행하시는 천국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해서 마귀를 이기는 천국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시어서 이 땅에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복을 누리는 예수님의 약속을 우리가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싱가포르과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홍콩과 휴스턴과 뉴욕과 호주 타운스빌과 윤기영, 윤희성 선교사님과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들과 시흥과 인천 성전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령이 은혜 주시고 믿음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 복이 넘칠지어다. 황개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삼천 예배자 백억 재정의 축복이 이루어지게 하시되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하시옵소서라고 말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주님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각종 시험에 합격하게 하시고 대입시험에도 성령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건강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주님 오용순 원로 목사님 사모님 완전히 고치시고 임철민 집사님 회복의 영으로 주님 이제 태어나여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시고 남정인 집사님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임양자 성도님 천국에 아버지 주님 품에 안겨 싸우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슬프나 천국 소망으로 장래 가운데 있는 아버지 정지석 아버지 장로님 가정에 아버지 천국 소망의 축복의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신 것 감사하며 성령의 불권과 불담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순종하여 회개를 통해서 기쁨의 복이 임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징계가 우리에게는 슬프지만 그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주의 놀라운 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회개의 아름다운 역사가 임할지어다. 성령이 인도해 주시고 원하며 축복하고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오늘 아버지 속회 속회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금요철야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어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는 기적과 축복의 아름다운 기도 시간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끌어 주시고 감사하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의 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